친구들 안녕. 레고 선생님이에요. 지난 한 주 동안 잘 지냈나요? 오늘은 짜자잔, 이게 뭐 같아 보여요? 자, 산골짜기 다람쥐, 아기 다람. 그렇지, 다람쥐예요. 얘는 눈이 없어요. 눈이 한쪽이 없어서 윙크한 눈을 만들어 봤어요. 자, 이 중에서 선생님이 하나만 만들어 보고 친구들 준비 시작하면 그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짠! 자, 준비됐나요? 선생님 잘 보고 시작하면 만들어 보세요. 짜자잔! 이건 아빠 브릭이에요. 아빠 브릭 두 개 위로 높이 쌓아줄 거예요. 하나 더. 자, 선생님 저는 아빠 브릭이 세 개밖에 없어서 한쪽을 더 못하겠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납작 브릭을 두 개 연결하고 엄마 브릭을 이용해서 이렇게 해줘도 돼요. 혹은 선생님 저는 애기 브릭도 없고 노란색으로 꼭 하고 싶어요. 그럴 때는 이렇게 아기 브릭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아기 브릭을 이용해서 달아줘도 돼요. 자, 몸통을 두 개 만들어줬는데 어머, 떨어지네. 그래서 떨어지지 말라고 꼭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그거를 뭘로 할 거냐면 짜잔, 짠, 요걸로 이용해서 발브릭을 여기다 달아줄 거예요. 다람쥐의 목이 되기도 합니다. 잘 놓고 뒤에는 이렇게 짜자잔. 자, 얘를 여기에다가 놓으면 뒤에 꼬리 달을 때 얘가 이렇게 돼가지고 눌렀을 때 불안정하니까 바짝 뒤에다가 짠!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꼬리를 달아줄 거예요. 됐나요? 자, 아빠 브릭, 그리고 자, 여기 발브릭을 이용해서 목, 입 표현을 해줘도 돼요. 자, 그 다음에 눈을 두 개 이렇게 달아주고 싶은데 이렇게 되면 어머! 금방 분리가 돼서 그 위에 납작 브릭을 이용해서 가로로 달아주고 눈 두 개, 짜잔, 이렇게 됐나요? 자, 이렇게 달아주고 귀도 친구들 잘 안 보일까봐 들고 할게요. 자, 이렇게 귀 다람쥐 어때요? 이쁘죠? 자, 그 다음에 발. 자, 다람쥐 다리. 자, 다리도 이렇게 아래에서 보고 끼워줘도 되고 안 보고 끼워줘도 됩니다. 이렇게 해줘도 되고 뒤에는 엄마 브릭 빨간색을 이용해서 자, 가로로 이렇게 하면 발. 짠! 예쁜 발이 됐네요. 자, 그 다음에는 꼬리. 자, 꼬리는 튜브 관을 이용해서 꾹. 자, 너무 꾹 누르면 이게 이렇게 되니까 이쪽 한쪽은 여기를 잘 잡고 이쪽은 잡고, 자, 딸깍 소리가 날 때 됐죠? 또 알록달록 이쁘게. 선생님 알록달록 이쁘게 할 거예요. 친구들은 파란색, 노란색 따로따로 해도 돼요. 자, 길게 할 친구들은 길게 만들어주고, 선생님 이만큼만 해줄까요? 짠, 짠, 실록실록 실록실록 다 다람쥐 완성. 더 길게 해줄 친구들은 더 길게 해줘도 됩니다. 자, 선생님 저는 요게 더 너무 이쁜 것 같아서 이렇게 만들어주고 싶어요 하는 친구는 어떻게 했죠? 아빠 브릭 하나 넣어줬고 그 위에 얼굴 넣어주고 눈 달아줬고 회전 브릭을 이용해서 이렇게 예쁜 꽃도 달아줬어요. 자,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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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친구야 미안해. 자, 여기 보면 이렇게 4개가 있죠? 4개 보면 보통 위에다 이렇게 한쪽씩 달아도 되고 정 가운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laughs> 자, 친구들은 선생님처럼 떨어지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얘를 여기 정 가운데 놓고 딸깍 이렇게 올려줘도 예쁘게 됩니다. 자, 그리고 꼬리. 자, 꼬리 발브릭은 애기 브릭을 이용해서 2개만 달아줬고요. 자, 뒤에 꼬리 부분은 짠. 자, 뒤에 꼬리 달 아기 브릭 하나 달아주고 2개를 먼저 이렇게 연결을 시켜줍니다. 어느 쪽으로 연결해도 상관은 없어요. 자, 연결해주고 얘를 이렇게 하면 U자가 되죠. U자 꼬리. 선생님 전 U자 꼬리 할래요. 상관없을 것 같아요. 자, 선생님은 이렇게 미끄럼틀처럼 오, S라인인데요, 꼬리가. 자, 그래서 이렇게 달아줘도 되고 이렇게 달아줘도 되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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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 마음대로 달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달아줘도 되고. 자, 선생님은 이렇게 달아줄게요. 짠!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어때요? 안녕! 안녕 친구들, 나는 다람쥐야. 우리 오늘 재밌게 놀자. 안녕. 자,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세요. 준비 시작!